자, 코유키를 따라 그려봤습니다. 자, 한번 지워보도록 할게요. 배경도 칠했습니다. 네, 조금만 더 크게. 저번엔 아카자를 그렸으니까 이번에는 코유키를 그려봤습니다. 얼굴은 잘 그렸을지. 짜란! 어떤가요? 아, 따라 그리기 이건 생각보다 쉬웠는데요. 근데 그중에 잠깐 여기에서 이걸 조금 칠해주도록 할게요. 코유키는 아주 신나 보이죠? 엄청 크게 해서 깔끔하게 지워줍니다. 뭔가 얼굴 화장하는 느낌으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화장을 할 건데 일단 대충 쿠션 발라주고, 참고로 전 어린이 화장품이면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다 됐고, 그 다음에 여기 까맣게 해달라고 하셨죠? 네, 이빨은 하얗게 해달라고 하셨죠? 네. 메이크업 작성. 네. 짠! 깔끔하게 해주고, 볼터치도 해줄 건데, 이런 판으로 하면 안 되고, 에어브러쉬도 해서 조금 더 진한 색의 연한 쿨 톤으로 해드릴 건데요. 이건 좀 너무 연하게 됐고, 이 정도가 딱 찰떡이실 것 같네요. 조금 더 진한 웜 톤? 아, 네, 이 정도는 된 것 같네요. 자, 그리고 그 그림자가 없잖아요, 여기 밑에. 이거 그림자 표현을 좀 해줄 건데, 네, 그림자 색깔 딱 한 번만, 네, 딱 이틀 만에 맞췄고, 좀 칠해주고, 오, 정신없어. 여기 립스틱 한번 발라보기 도전했어. 이거를 한 요 정도로 해주고, <laughs> 이 정도 7로 해주고 아, 뭔가 이상해서 지우는 중. 그리고 여기 그림자도 해도 되거든요, 또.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해주고 으쌰 이렇게 해주면 완성. 그럼 안녕. 근데 다시 봐도 예쁜 것 같은데.